자, 모두들 반갑습니다. 강태공입니다. 자, 금요일은 아이온큐 다음으로 열 배 오를 제약바이오 마이크로봇 메디컬 한 주라도 주워 담으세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늘 말했지만 양자 컴퓨터 다음 섹터는 또 제약바이오에 대한 부분도 늘 기대해봐야 된다라고 말했던 부분이고, 오늘은 또 마이크로봇 메디컬에 대해서 또 문의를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일단 뭐 현재 사실 뭐 지금은 시장 자체 분위기도 괜찮기 때문에 사실 뭐 마이크로봇 메디컬뿐만 아니라 그 어떤 지금 뉴욕 증시가 지금 그렇죠. 지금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이었나요? 어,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올라가주다 보니까 사실 뭐 어떤 섹터를 산다 하더라도 수익을 보는 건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은 하고 있어요. 다만 일단은 금리 인하에 대한 이 기대가 나와줬을 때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반등하는 건 뭐라 했습니까? 제약바이오 섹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가 차트적으로도 그래도 굉장히 이뻐지고 있어요, 사실상. 그래서 현재 어, 이 점 오 달러죠. 이 점 오 달러대 돌파만 해주고 일단은 안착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상승 추세대를 그려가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. 다만 일단은 현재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주봉이 일단 다 이 저항이에요. 현재 보다시피 이평의 저항도 지금 맞고 떨어지는 구간대고, 현재 우리가 이 이 점 약, 약, 약 이 점 팔 정도를 전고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지켜주고 꼬리 다는 구간대와 지켜주는 구간대. 그래서 이 전고점의 이 저항 구간대와 이 이십이 평대가 지금 주봉상 보면은 정확하게 또 막 맞아 떨어지죠. 그래서 사실 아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저항, 이 점 오에서 삼 정도가 굉장히 강한 저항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현재 뭐 일봉상 흐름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일단 하방 추세 때 돌파하면서 상승을 잡긴 했지만 다 이평의 저항. 그러니까 역시나 지금 여기서도 이 구간은 좀 강한 저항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래서 현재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가 일단은 차트상 봤을 때는 얘가 단기가 아니라 단기가 아니라 얘는 이제 길게 이런 조정을 주는 구간에서 모아갈수록 더 이쁜 차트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, 다만 이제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는 이 섹터 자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약바이오로서의 의미가 굉장히 커요. 지금 일단은 현재 그 우리가 미국 주식의 이제 시장 지도를 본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이게 어제 뭐 당일이라든지 일주일만 봤을 때는 이게 의료 분야에 대한 부분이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.
근데 금리 인하라는 기대감을 가지고서 봤을 때 일 개월 동안 뭐다? 한 달 동안 지켜봤을 때는 지금 전체적인 시장에서 매수 섹터, 매수 수급이 가장 강하게 들어온 게 의료 영역, 제약바이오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해볼 수 있다? 굉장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고요. 실질적으로 일단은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의 어떤 방향성, 이슈, 이슈는 뒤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이거와 별개로 이미 시장은 의료 영역, 헬스케어 영역으로서 이미 뭐하고 있다? 이 수급을 집어넣고 있는 상황이고, 실질적인 월가라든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뭐 한다 했습니까? 이천이십육 년도에 따르면은 이 시장 랠리를 잡기 위해서는 어디에 투자해야 되느냐, 이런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헬스케어, 소형주라든지 헬스케어를 봐라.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가 아닌 헬스케어를 봐라라는 거고, 헬스케어에 대한 부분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이 투자를 통한 수익이라든지 이런 걸 노려볼 수 있다라고 골드만삭스의 이제 발표에 나오기 시작하죠. 근데 이게 지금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참 어찌 보면요, 딱 잘 떨어진 게 뭐냐? 제가 이십육 년이죠. 이십육 년. 그래서 이십육 년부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는 종목 자체는 제가 올 초에도 한번 다뤘던 종목이요. 그 당시에도 아이온큐 다음 열 배 오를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리고 당시에도 얘기했지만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가 실질적인 매출, 제대로 된 본격적인 매출을 삼 년에서 오 년이 걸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이 매출이 나오기, 나오는 해가 어느 정도 방향성이 언제 결정납니다. 이십육 년부터 이제 결정이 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반사이익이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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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, 올해부터 해가지고 나타나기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 보면 아시겠지만 매출이 없어요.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, 이십삼 년도, 이십사 년도 매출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했다시피 얘 같은 경우는 매출이 찍히는 해부터가 본격적인 성장 탄력, 그 다음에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다 라고 했는데, 그게 사실은 언제? 이십육 년쯤이다라고 제가 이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지켜봐야 한다라고 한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, 실질적으로 현재 이십오 년도를 본다 하더라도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지금 보다시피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빵빵빵입니다. 얘는 그냥 진짜 얘는 어찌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연구개발 비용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럼에도 얘가 진짜로 잘 나갈 수 있었던 건 뭐냐고 하면은, 자, 마이크로봇 메디컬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당시에 추천드리고 매매 전략을 여기 잡아드렸어요. 그래서 어, 평단 대비해서도 아마 이제 한 두 배 정도 올라갔다 지금 눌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, 실질적으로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보다시피 구월 팔일이죠. 구월 팔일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발표합니다. 에프디에이 승인 발표하면서 제가 이 당시에도 일단 이십오 년도에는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, 이십육 년도에는 매출 기대감, 이런 걸 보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구월 달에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 두 배 끌어올렸고 지금 죽었잖아요. 그럼 여기서 끝이냐? 아니라는 거예요. 이제 뭐가 나왔어요? 매출 기대감이 나왔거든요. 근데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가 진짜 어찌 보면 쉬운 종목인 게 뭐냐고 하면은 얘는 그냥 정석대로 흘러가요. 왜? 자, 일단은 어, 많은 분들이 오, 예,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주가가 왜 이렇게 빠져요? 라고 물었을 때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. 에프디에이 승인이 곧 돈이 되는 게 아니다. 왜? 에프디에이 승인 됐어요. 그럼 이거를 바로 판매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이 초기 시장 진입 단계라고 하죠. 특히나 의료기술이라든지 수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거예요. 약과 달라요. 이제 새로운 기기를 통해서 새로운 로봇을 통해서 환자를 다룬다라는 거는 그 리스크를 병원이 다 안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초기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굳이 지금도 내가 잘 사용, 수술하는데 문제없는데 이걸 사용해야 돼, 이런 게 굉장히 크거든요. 그래서 상, 상용화 과정에서는 그래서 이런 의료기기 로봇 관련되는 부분은 뭐가 필수로 따라오게 되냐? 이제 우리가 하, 그 테스트라고 할까요? 이제 무료로 이제 시험 같은 부분. 그래서 이 기기에 대한 무상 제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하다 보니까 뭐가 많이 들어가느냐? 초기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영업하려면 이제 영업 비용도 필요할 거고요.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사실상 얘네들이 매출이 잡히는 게 아니라 뭐가 잡힌다? 적자폭이 더 확대될 수밖에 없어요. 왜? 방금 얘기했던 이런 무상으로 제공하지만 이 기기를 생산하고 뭐 하는 건 내 돈으로 해야 되니까. 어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적자폭으로 잡히기 때문에 오히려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는 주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 너무 당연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그 당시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거고, 그리, 그래가지고 지금 이 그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가 최근에 구월 팔일에 에프디에이 승인하자마자 너무 정석적으로 뭐 해버립니까? 우리 돈이 필요하니까 유상증자, 그러니까 공모를 통한 증자를 해버리죠. 자, 구천이백이십만 달러 증자해버려서 이걸 통해서 또 뭐합니까? 자본 확보. 그러니까 역시나 증자 이슈 나오니까 주가는 또 하락하는 거예요. 또 하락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얘네가 그 다음에 뭐 하기 시작해요? 얘네가 이제 그 다음에 발표하는 게 이거죠. 한정시장 출시. 그러니까 얘네도 돈이 없어요. 돈이 없으니까 이게 당장에 잘 팔린다 못 팔린다 이걸 보장할 수 없으니까 한정적으로 일단 출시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limited, 엘엠알이라는 게 limited겠죠. 리미티드 마켓 뭐 해가지고 이게 한정으로 출시해가지고 이 수요를 경험한 이 부분에 있어서 도입을 할 거다. 그래서 지금 이 한정 출시와 함께 뭐 한다? 이십육 년 사월 미국 최대 중재 방사선학 의학학회인 중재적 방사선 학회에서 예정된 전체 시장 공개로 이어질 거다. 사실 이게 중요해요.
마이크로봇 메디컬의 본격적인 이 시세 탄력이 언제부터 나올 수 있느냐? 이십육 년 사월 이 에스아이알에서부터일 거예요, 아마. 이 에스아이, 에스아이알이라는 게 단순한 학회가 아닙니다. 전 세계 의사, 병원 의사, 결정권자, 연구자가 다 모여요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 새로운 기기를 실제 사용해보고 여부를 뭐 검토하는 그런 자리라 보면 좋아요. 그래서 이거를 뭐 헬스케어 장비라든지 솔루션, 이런 실제 의료시장으로서의 유입의 관문 역할을 하는 게 이 방사선 학회다 라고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 같은 경우는 매출이 없는 상태에서 돈을 찍어내서 한정적으로 시장 출시, 한정적으로 출시한 것도 뭐겠어요? 시제품이란 거, 시제품 테스트 단계 같은 거. 아까 무상 제공하기 위한 일부 몇 개 기업에 나가 이걸 납품해 놓고 그걸 가지고서 연구결, 아, 연구결과이죠. 이런 그 고객들의 이런 사용 이런 것들을 어, 취합해서 뭐 한다? 에스아이알에서 발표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게 지금 어, 얘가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십일월 이십육일에 에모리 대학교 병원을 세계 최초로 새로운 리버티 혈관 내용 로봇 시스템을 도입한 병원으로 발표했다. 아, 이거 매출 발생한 거 아니냐, 판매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얘에 대한 모든 보도자료를 읽어보잖아요. 자, 읽어보면은 자, 그래가지고 뭐 한다? 혈관 내용 로봇 시스템에 뭐 마이크로 쭉쭉 해서 전국적으로 인정받는 학술 쭉쭉쭉 뭐 병원 환자 진료 처음으로 도입했다 발표. 여기서 중요한 게 판매가 아니라 도입입니다. 도입. 그래서 구축하고 성장하고 진화하는 전문 분야를 강화하고 있다. 에프디에이 승인 단회용 뭐 원격 조작 로봇 시스템이며 뭐 이거 설명하고, 그래서 이거 해서 뭐 한다? 에스아이알 컨퍼런스에서 완전한 시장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. 이를 통해 회사는 리버티를 선보이며 시장 채택을 심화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다. 그래서 에모리 대학교 병원은 어떤 병원인지, 그래서 그 마이크로봇 메디컬을 통해서 이 치료를 제공할 수 있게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보다시피 리버티 같은 기술력, 우리는 이 단일용 원격 조작 설계가 운영 목표를 지원하고 뭐 하고 뭘 하는지 지원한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도입하게 된 게 마이크로봇 메디컬의 특별한 순간이며 그 뭐 중요한 이정표라고 믿는다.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최초의 일회용 로봇 시스템을 도입하여 완전히 쭉쭉쭉쭉 나오죠. 그러니까 이, 요거 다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궁금한 게 있어야 돼요. 뭐가 있어야 되느냐. 그래서 매출은 매출은 없어요. 제가 이거 공시를 찾아봤을 때 얘네가 발표를 안 한 걸 수도 있지만 매출에 대한 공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럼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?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정적인 생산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무상 시험 테스트로 도입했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이번 이거는 사실은 도입이 의미가 있다라고 하면 의미가 있는 거지만 이를 통한 매출 발생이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주가 상승 탄력에 도움이 되냐라는 거예요. 안 된다는 거죠, 사실은. 이 내가 그냥 막말로 공짜로 막 다 뿌릴 수 있어요, 어디든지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도움이 안 되고, 뭐가 도움이 된다? 앞으로 여기서 나오는 이 자료를 취합해서 언제 아까 얘기했죠? 에스아이알 내년 사월에 이 행사에 가서 이게 정말로 상용화로 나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앞으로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는 기업의 주가에 큰 상승 탄력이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인정받는다라고 하면 최초의 매출이 찍히는 순간 뭐다? 제가 얘기했지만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은 사실 제가 처음에 출연할 때 이때죠. 그래서 한 십몇 달러만 가도 열 배긴 했는데 지금도 한 그래도 고점이 이십 달러라고 하면은 첫 매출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매출과 함께 시장 상승, 그 시장 규모를 봤을 때는 정말 열 배 이상 올라가는 게 어렵지도 않은 종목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크로봇 메디컬에 대한 추가적인 가격 전략이 내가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, 아니면 늘 얘기했죠. 제가 시황적인 부분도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업로드해드리고 있다. 그래서 영상 하단에 댓글 링크를 그 남겨놓고 있어요. 들어오시면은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뭐 가격 국내 주식 같은 경우도 유튜브 소개시켜드리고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있고, 아니면 뭐 이렇게 시황적인 부분도 꾸준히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좀 도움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, 모두들 안녕.